2조 발표자 최서연입니다. 네. 네. 앞에서 너무 잘하셔갖고요, 준비를. 저는 어제 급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좀 자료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원래는 창업 예정지 발표인데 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는 지금 2018년 6월 7일자로 논현동에서 공인중개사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거기 했는지에 대한 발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발표하신 분이 여러 가지 시설이나 비용 부분은 너무 충실히 잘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까지는 디테일하게 조사를 못했고요. <clears throat> 그냥 제가 왜 이곳에 이걸 했는지 그거 위주로 말씀드리고, 많이 부족하더라도 앞에 분이 워낙 잘하셔서 네. <laughs> 네. 제가 너무 네, 그래서 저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사무실에 관련된 거를 이제 소개하는 걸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우선 왜 입지 조건 하는 거에 대해서 개념 정리하고, 저희 이제 입지별 조건 왜 여기 했는지, 그리고 부동산 소개, 상권 분석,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 아시겠지만 제가 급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다 아시는 내용이 한데요. 여러 가지 입지론이나 적지론, 입지 선정 이렇게 크게 개념적인 정리가 있는데, 우리가 어쨌든 부동산 업을 하기 위해서, 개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입지 선정에 있어서 나머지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되고요. 입지 주체가 목적으로 하는 입지 조건을 지닌 땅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입지 선정을 하는 건데, 이런 개념적인 부분 한번 정리해봤고요. 그리고 지역별로는 어떤 거 우선시해야 되는지 하는데, 저희가 주거지 입지는 접근성, 편리성, 쾌적성, 상업지는 상업성, 공업지는 생산성과 비용성, 농업지는 비옥한 토양과 기후 조건입니다. 제가 있는 부동산은 주거 입지와 상업지 입지를 같이 갖추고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 상호는 OK 공인중개사 사무소고요. 주소는 강남구 논현동 89-23. 지도상으로 보면은 학동역, 지금 여기가 이수역인데 이수역에서 5정거장을 앞으로 더 가면 학동역이라 나오는데, 그중에서 10번 출구에서 저기 국제빌딩 옆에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저기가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사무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2018년 6월 7일 날 개업을 했고요. 이제 준비 없이 개업을 하다 보니까 아직 지역 파악하는데도 약간 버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글로, 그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저희 그냥 부동산 앞에 전면 사진으로 말씀드리면 잘 와닿지 않아서, 잠시만요.
제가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곳은 7호선 라인 학동역 10번 출구입니다.
제 목소리
제가 입주해 있는 사무실은 학동역 10번 출구에서 10초, 걸음으로는 20걸음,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진짜 10초 거리입니다. 네, 제가 직접 촬영을 했는데 옆에 지금 그 CL타워라고 공사 중에 있어서 잡음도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게 여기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학동역이 여러 출구가 있는데 10번 출구가 유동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퇴근할 때 사람들이 줄을 서서 퇴근을 할 정도로 줄을 50m 정도 서거든요. 퇴근할 때. 왜냐면 뭐 에스컬레이터 자체가 두 개밖에 없어서 작으니까 사람들 꽤 있지만 이 주변에 이제 관세청이랑 아니 인천세관이랑 건설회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유동인구가 워낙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입지적으로는 되게 좋은 위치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번 출구, 학동역 10번 출구에서 직장인 주요 이동선상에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논현 저희가 학동역인데 저 빨간 거 제가 잘못 표시했는데 학동역이고 현재 저희가 있는 이 교육장은 이수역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동역이 2014년 6월 그 매경 발표했을 때 전국 그 100권 있는 상권 조사했을 때 학동역이 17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학동역 유동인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동역으로 4만 6천여 명 정도가 있고 강남 7호선에서 하루 승하차 고객이 가장 많은 지역이 학동역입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 이런 상권을 갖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곳에 부동산을 오픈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바로 앞에 CL타워라고 해서 지금 현재 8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을 짓고 있는데요. 현재 지하 3층부터 8층까지 짓고 있고 내년 올 12월에 준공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준주거지역에 있고요. 평균 평당 가격은 2,500만 원, 뭐 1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압축되어 있긴 한데 1억 2,300입니다. 그래서 16평이 3억, 아니 38억 정도로 해서 분양되고 있는데 현재 1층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아직 분양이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고요. 전체적인 분양률은 한 50%. 그리고 이 건물 자체가 뭐 분양도 메리트가 있긴 한데 저희가 이 건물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준공 이후에 임대 관련된 매물 접수하기 위치에 가장 저희가 적합한 자리에 있습니다. 현재 1, 2층, 지하 1층부터 2층까지는 외식업이나 뭐 커피 이런 종류로 지금 분양 중이고요. 나머지 3층부터 5층까지는 병원, 나머지는 사무실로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8층 건물이고 이제 강남 쪽에서 이제 분양하고 있는 얼마 안 되는 그 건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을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이거 이후에 저희가 그 임대 관련된 매물 접수에 유리한 위치를 보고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로 주변 부동산을 파악을 해보면 저희 이제 길 건너 첫 번째 화면이 저희 길 건너에 있는 부동산인데 1층에 커피숍이 있고요. 지하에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고 가운데 있는 부동산도 저기 보면 1층 같지만 지하로 내려가야지만 형성되어 있고요. 이 옆에 있는 이 부동산은 지하 주차장 안에 부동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층에 부동산이 저희밖에 없고요. 그 오죽하면은 요 끝에 있는 부동산 이제 중개사님 젊으신 분인데 왜 거기다가 오픈했냐고, 손님을 거기서 다 잘라먹는다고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 이제 오픈한 지 이제 2달 됐는데 지금은 약간 비수기 이제 휴가철이기도 하고 손님이 없긴 하지만 평상시 저희 아직 광고도 아직 시작 안 했거든요. 네이버나 이런 데 광고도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워킹 손님이 기본으로 3명에서 4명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광고가 안 되는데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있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호선이 생기기 전에는 압구정 손님들이 저쪽 을지병원 쪽에서 많이 이제 걸어왔는데 그쪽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도 저한테 7호선이 없을 때는 자기네가 좋은 위치였는데 7호선이 생기면서 자기네가 이제 부동산 하기에 입지가 별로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건 다 이렇게 지하에 위치되어 있어서 뭐 저희가 없을 때는 당연히 지하에 있는 부동산 찾아갔지만 저희가 1층에 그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지하로 가기보다는 바로 저희 역에 나오자마자 저희 부동산으로 1차적으로 들렀다 이제 이동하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 첫 번째는 어차피 여러 저희 물건이 주변에 부동산이 약간 불경기다라는 뉴스를 여러 번 접하는데요. 역시 강남도 그걸 피해갈 수는 없어요. 저희가 대로변에 이제 그 임대 관련 플랜카드가 어마하게 붙어 있고요. 가격대도 어차피 강남이 세긴 한데 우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 학고라는 데는 지금 기존에 한 번도 공실된 적이 없었는데 올 3월 달부터 계속 공실로 현재 유지되고 있고요. 저게 이제 실평수로 했을 때 24.1평인데 보증금 6천에 월세 560, 부가세 별도, 관리비 평당 10,000원, 평당, 아니, 관리비가 한 50만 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주택 전세 같은 경우에는 18평 빌라가 3억 4천에 지금 전세로 형성되어 있어서 저희 주변에는 이렇게 상가와 그다음에 가구, 다가구나 주택, 빌라 이렇게로 주택지도 형성되어 있는 곳에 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입지에 있는 저희 부동산이 보니까 기존에 이제 저희 맞은편에 있는 부동산은 37년 정도 된 부동산인데요. 거길 거래하는 손님조차도, 아니, 임대인조차도 이제 요즘에 이제 잘 안 나가니까 신설된 저희 부동산에 오셔서 물건을 내놓고 대신에 뭐 말하지 말라고, 다른 부동산 알면 빈정상한다고 그냥 조용히 그냥 있으면 처리해달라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워낙 이제 상권 자체가 저희가 이제 다른 부동산에 가는 물건도 저희 쪽으로 지금 현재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향후 전망은 아까 보셨지만 영상도 보셨지만 제가 이제 있는 위치가 최상의 입지 조건인데 아직 전문성이나 노하우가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네오비에서 그런 걸 갖춘 다음에 제가 그 입지 조건과 결합시킨다면 아마 강남에서 최고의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료 준비 좀 부족한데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